이 시기를 깨쳐나가기 위한 정부의 요구를 담아서 오늘 왔습니다. 한미 워킹그룹 해체하고 남북 공동선언을 당장 이행해야 합니다. 묻고 싶습니다. 과연 우리 정부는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공동선언을 이행할 마음이 있습니까? 공동선언을 이행하겠다고 하면서 적대 행위를 이어가는 것은 모순되는 행동 아닙니까? 이것은 공동선언을 이행하지 않겠다는 뜻이나 다름없습니다. 우리가 자초한 위기입니다. 우리 운명을 미국에 의존했던 우리 책임입니다. 대통령은 결단해야 합니다. 한미동맹이라는 사대의 테두리를 뚫고 민족 자주의 길을 택해야 합니다. 전국의 여성 농민들이 힘찬 구호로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공동선언 이행에 당장 나서라. 주권 침해, 내정 간섭, 한미 워킹그룹 즉각 해체하라. 우리는 전쟁과 대결이 아닌 평화와 통일을 원한다. 우리의 운명을 미국에 맡기지 말라. 남북관계에 방해하는 미국을 강력히 규탄한다. 모두 다 팔 일오 민족자주대회로 모여 자주통일을 외치자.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 회원일동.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회장 김옥임입니다. 이십 년 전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발표 설렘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국 여성농민회는 그 설렘을 안고 여성농민 대중들과 백두산 함께 가자고 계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토종 텃밭에서 토종 통일을 기원하며 토종을 기르고 있습니다. 자주통일 실천단을 만들어서 더 통일이 빨리 올 수 있기를 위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을 맞는 올해 이 엄중한 시기에 우리는 실망을 넘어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칠월 일일 사회적 거리두기를 명심하면서 자주통일 실천단 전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거기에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이 시기를 깨쳐나가기 위한 정부의 요구를 담아서 오늘 왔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한미 워킹그룹 해체하고 남북 공동선언을 당장 이행해야 합니다. 개성의 남북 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된 후 정부와 지자체에서 탈북자 단체들이 대북전단 살포 행위를 적극 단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당에서는 판문점 선언 비준 동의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합니다. 모두 중요한 일이고 반드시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공동선언을 이행하겠다고 하면서 적대 행위를 이어가는 것은 모순되는 행동 아닙니까? 이것은 공동선언을 이행하지 않겠다는 뜻이나 다름없습니다. 청와대는 파국에 놓인 남북관계를 회복하려는 의미의 통일안보린을 인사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통일부 장관을 몇 번이나 바꾼들 통일에 대한 의지가 없다면, 공동선언을 적극적으로 이행할 마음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공동선언이 이행에는 청와대와 정부, 국회, 그리고 온 국민이 진정성을 갖고 한 몸처럼 실천해 나가야 제대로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한 위기 상황입니다. 공동선언 이행에 나서지 않았던 우리가 자초한 위기입니다. 우리 운명을 미국에 의존했던 우리 책임입니다. 대통령은 결단해야 합니다. 한미동맹이라는 사대의 테두리를 뚫고 민족자주의 길을 택해야 합니다. 남판문점에서 평양에서 남북공동선언에 합의한 그때의 마음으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전국의 여성 농민들이 힘찬 구호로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공동선언 이행에 당장 나서라. 주권 침해, 내정 간섭, 한미워킹그룹 즉각 해체하라. 우리는 전쟁과 대결이 아닌 평화와 통일을 원한다. 우리의 운명을 미국에 맡기지 말라. 남북관계에 방해하는 미국을 강력히 규탄한다. 모두 다 팔 일오 민족자주대회로 모여 자주통일을 외치자. 전국 여성농민회 총연합 회원일동.